한국이 또 한 번 해냈습니다. 지난 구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한국형 수직 발사 체계 케이브이엘에스 투의 체계 개발 완료를 공식 발표하면서 한국 해군은 수입 의존의 껍질을 벗고 완전한 기술 자립 시대를 열었습니다. 여기에 함정 사출형 탄도미사일 현무 사 다시 이가 결합되며 단일 전투단이 곧 전략타격 플랫폼으로 변모하는 역사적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 북한은 초비상에 걸렸고 주변국은 믿기 어렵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체계가 미국 해군조차 인정할 만큼 진보된 기술 수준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동안 한국 해군의 수직 발사 체계는 미국의 엠케이 사십일에 의존해왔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협력의 문제가 아니라 운영 구조와 무기체계 통제의 근본적인 제약을 의미했습니다. 어떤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는지, 어떤 궤도로 발사할 수 있는지조차 미국의 인증체계를 거쳐야 했습니다. 즉, 한국의 구축함은 우리 기술로 만든 배이지만 그 배의 심장은 미국의 승인 없이는 뛰지 못하는 구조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 케이브이엘에스 투의 완성은 그 틀을 완전히 부쉈습니다. 새 시스템은 any cell, any missile 개념을 적용해 어떤 발사셀에도 임무에 맞는 미사일을 자유롭게 장착 발사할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기존 엠케이 사십일 체계가 탄종별 셀 분할을 강제했던 것과는 달리 케이브이엘에스 투는 완전한 다목적 셀 구조를 갖췄습니다. 이는 단순한 성능 향상이 아니라 미 해군도 달성하지 못한 운용 자유도의 혁신입니다. 한 미국 해군 관계자는 이 체계를 보고 놀랍다. 한국은 이제 우리 없이도 해상전 플랫폼 전체를 통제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실제로 미 국방연구기관 관계자들도 케이브이엘에스 투의 표준화 구조에 대해 엠케이 사십일 이후 가장 진보된 설계라며 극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케이브이엘에스 투가 플랫폼 혁신이라면 현무 사 다시 이는 타격 개념의 혁명입니다. 이 미사일은 해상 플랫폼에서 사출돼 초음속으로 솟구쳐 방공망을 뚫고 목표를 관통하는 새로운 개념의 무기입니다. 기존 순항미사일이 저속 저고도 비행으로 방공망을 피하는 방식이라면 현무 사 다시 이는 적의 방공체계를 무력화시키는 새로운 타격 개념입니다. 특히 해상 사출형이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지상기지에서 발사되는 탄도미사일은 발사 징후가 위성 레이더에 포착되지만 함정에서 발사되는 현무 사 다시 이는 출발 시점부터 탐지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북한은 발사조차 인지하지 못한 채 타격을 당하게 되고 그들의 지휘체계는 개념 자체가 무너집니다. 이제 한국 해군은 한 척의 전단이 하나의 전략타격 국가가 되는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북한이 열병식용 미사일을 들고 나올 때 한국은 실전에서 즉시 발사 가능한 실체적 억제 무기를 완성한 것입니다. 케이브이엘에스 투의 진짜 혁신은 단순히 다양한 미사일을 넣을 수 있다는 수준이 아닙니다. 모든 셀이 혼합 탄종을 운용할 수 있고 쿼드팩 일 셀 사 탄 구조를 적용해 함정 한 척의 방공미사일 탑재수가 기존 대비 최대 삼 점 팔 배까지 증가했습니다. 이는 곧 포화 공격에 대한 생존성을 극적으로 끌어올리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또한 이중화 설계로 전투 중 일부 시스템이 손상되더라도 곧바로 반격이 가능하게 설계돼 있습니다. 적의 미사일이 날아와도 한국 함정은 무너지는 대신 반격을 준비해 불과 몇 초 만에 다른 셀에서 새로운 탄이 솟구칩니다. 전장 환경에서의 유지 복구 효율이 비약적으로 개선된 것입니다. 이런 구조는 미 해군조차 아직 실전 배치하지 못한 수준의 통합 안정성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결국 한국 해군은 단순히 많이 쏘는 해군이 아니라 끝까지 살아남는 해군, 한 번의 충돌에서도 지속적으로 대응 가능한 해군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케이브이엘에스 투와 현무 사 다시 이가 정조대왕함에 탑재되면 그 전력은 기존 이지스 체계의 개념을 완전히 재정의합니다. 정조대왕 함급은 이미 레이더, 전자전, 미사일, 통합 제어 등에서 자국 기술 비율이 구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여기에 수직발사 체계마저 완전 국산화되면서 한 척의 구축함이 곧 하나의 자주방위 체계가 되는 구조가 완성됐습니다. 이는 미국, 영국, 프랑스, 러시아, 중국 등 세계 다섯 개국만이 가능한 영역이었습니다. 한국은 그 다섯 번째 문턱을 넘은 셈입니다. 한 미 해군 분석가는 한국의 수직발사 체계 독립은 기술 그 이상의 의미다. 이제 한국은 자국 전함의 작전권을 백 퍼센트 손에 쥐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 말은 곧 한국이 더 이상 운용 대행국이 아니라 전략적 자율국가로 올라섰다는 뜻입니다. 북한은 케이브이엘에스 투 발표 이후 연일 긴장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북한군 내부에서는 남조선이 함정에서 탄도미사일을 발사한다는 것은 전쟁 개념이 달라지는 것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장은 아직 열리지 않았지만 이미 그들의 전략은 붕괴됐습니다. 한국 해군은 필요시 해상에서 즉시 평양 근처 주요 시설을 정밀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했기 때문입니다. 북한이 그동안 자랑하던 초대형 방사포나 핵탄두 탑재 순항미사일은 이동식 발사와 기습성을 내세웠지만 실제로는 탐지 요격에 취약했습니다. 반면 한국은 이미 탐지를 넘어 탐지 자체가 불가능한 해상 기반 타격 플랫폼을 완성했습니다. 북한이 무력 과시라는 표현으로 한국의 성공을 폄하하려 했지만 오히려 그 표현은 자가당착이 되었습니다. 한국의 무기는 과시가 아니라 현실적인 전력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이 성과에 대한 주변국 반응은 복합적입니다. 먼저 일본은 충격에 가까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본은 한국이 아시아 최초로 함정에서 전략 타격이 가능한 국가가 된 데 충격을 받았으며 자국은 여전히 미군 승인 없이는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중국은 겉으로는 침묵했지만 케이브이엘에스 투의 효율성과 정밀도가 자국 브이엘에스 체계보다 앞섰다는 점에 경계심을 드러냈습니다. 한국은 대량 생산형이 아닌 고정밀 모듈형 접근으로 해군 작전의 질적 수준을 끌어올렸습니다.
중국 해군 내부 보고서에서는 한국의 브이엘에스는 운용 효율성에서 우리보다 한 세대 앞섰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미 해군 기술자들은 케이브이엘에스 투의 효율성과 정밀도는 엠케이 사십일을 넘어섰다고 평가했습니다. 미국은 겉으로는 한국의 성공을 축하하지만 내부적으로는 기술 패권 균열에 대한 우려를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제 미군 승인 없이 자체 무장을 장착, 발사, 유지, 개선할 수 있는 완전한 작전 자립을 이뤘습니다. 미국 전문가들조차 한국은 더 이상 단순한 동맹이 아니라 기술 경쟁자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물론 케이브이엘에스 투와 현무 사 다시 이가 바로 수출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국제 미사일 기술 통제 체제는 사거리 삼백 킬로미터 이상, 탄두 중량 오백 킬로그램 이상의 탄도미사일 수출을 엄격히 제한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사거리가 아니라 기술력입니다. 중동과 아시아 국가들은 이미 한국의 기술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인도네시아, 필리핀 등은 모두 해상 기반 전략무기 도입에 관심이 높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무기를 사려는 것이 아니라 한국식 기술 협력 모델을 원합니다. 케이브이엘에스 투의 구조는 모듈형으로 설계되어 있어 국제 규제에 저촉되지 않는 범위에서의 공동개발 기술 이전이 가능합니다. 즉, 한국은 단순한 무기 수출국이 아니라 기술 공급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한 것입니다. 케이브이엘에스 아이아이와 현무 아이브이의 결합은 단순한 전력 증강이 아닙니다. 이 체계는 한국 해군의 작전 개념 자체를 바꾸는 질적 전환입니다. 이제 해군은 단순히 바다 위에서 싸우는 존재가 아니라 바다에서 전략적 억제를 수행하는 존재로 바뀌었습니다. 이는 공군의 현무 시리즈, 육군의 지상 발사 체계와 함께 삼축 체계를 넘어 입체 전력 체계로 진화한 형태입니다. 앞으로 케이디디엑스 차기 구축함, 차세대 잠수함에도 케이브이엘에스 투가 탑재되면 한국 해군은 완전히 새로운 시대를 맞게 됩니다. 모든 함정이 각기 다른 미사일을 임무에 따라 즉시 조합하고 필요시 함대 단위의 탄도 타격을 실행하는 시스템이 현실화됩니다. 이는 단순한 방위가 아니라 억제의 기술, 기술의 방위라는 새로운 전략 철학의 출발점입니다. 케이브이엘에스 아이아이와 현무 아이브이는 단순히 무기체계의 진보가 아닙니다. 이는 한국이 세계 군사기술 질서 속에서 스스로를 기술 독립국으로 선언한 사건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반응의 근본에는 하나의 사실이 있습니다. 한국은 이제 남의 기술을 따라가는 나라가 아니라 세계가 따라 배우는 나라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한국 해군의 수직 발사 체계는 단순한 장비가 아니라 자주국방의 심장, 동맹구조의 변곡점, 그리고 기술 독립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 체계가 발사될 때 그것은 단지 미사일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력, 자존심, 그리고 독립의 신호탄이 하늘로 솟구치는 순간입니다. 북한이 초비상에 걸린 이유, 미국이 놀란 이유, 그리고 일본이 긴장하는 이유는 결국 하나입니다. 한국이 드디어 게임 체인저의 자리에 올랐기 때문입니다. 이제 한국은 동맹의 그림자에서 벗어나 기술 패권의 중심으로 걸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
우리가 빛이다, 세상을 비춘다. 한 마음으로 외쳐 진실을 향해. 시온티비 함께라면 내일은 더 밝아질 테니. 멀리서 들려오는 희망의 그 소리, 진실을 품은 그대여, 시온과 함께 가자. 우리가 빛이다, 세계를 비춘다. 하늘 높이 외쳐 진심을 담아. 시온티비 우리 이름 영원히 새겨질 이야기. 우리가 빛이다, 세계를 비춘다. 하늘 높이 외쳐 진심을 담아. 시온티비 우리 이름 영원히 새겨질 이야기. 이제는 우리가 말할 차례. 시온티비와 함께 진실의 노래를 부르자.